둘이 보기 좋다.
막타 칠래? 선비야?
4초.
너 먹어. 어.
구독, 좋아요, 나야나 땅오라고. 롤 선생이 top, 그리고 이만희가 서포트, 그리고 다뿌의 정글, 전수찬의 미드, 그리고 제동빠의 원딜입니다. 아, 잠깐만, 임선비 정글, 악시 top, 앵지 미드, 꿀탱탱 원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저거 터트려봤자 평타거리 안 주면은 아무것도 못.
야, 얘네 인베 들어올 수 있는 조합 아니거든?
절대 못 들어와. 갈 거면 우리가 가면 돼. Q 찍었어?
아니 그냥 안 찍었어.
악시님 저 와드 할 때 있어요 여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 이즈리얼 도벽 발로 올 수도 있다 상호 형. 거리 주지 마.
오케이.
아 씨발년아 주지 말라 했잖아.
바로 쳐맞았네 저 새끼.
안 줘, 걱정하지 마.
나 간다 레드 먹으러.
너 선레드야?
오케이.
손내도 하는 게 좋아.
오케이. 나 동선 궁금하면 나한테 물어봐.
아
아 오케이.
내가 동선 콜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응응.
나 믿지?
나를 조종해.
진솔이 말이 짧아서 맞다.
뭔 말인지 알지?
조정할게.
그럼 막 눈알
느낌 아니까.
둘이 조정하고 그럼 둘이 조정하고 조정당하고 그래.
어.
Q 맞추면 언제든지 킬.
아, Q, 이거 Q 막을게 그냥. 하면 막을 거임. 나 막는다 그냥.
잡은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오, nice.
나이스.
무조건 이겨.
3초, 2초 여기까지.
잔나 맞추면 좋을 듯. 근데 잔나 풀 있다. 라인 당기면서 계속 압박 주자.
좀 네가 그냥 네가 호응할 수 있을 때 할게.
라인 당기면서 압박 주자.
호응할 수 있을 때. 잡았어. 잡았어. Nice.
잡으면 bottom.
Nice.
골렘 먹어. 난 골렘 먹어 그냥.
가고 있어.
Moving
골렘 먹고 칼날부리 다시 먹으면 돼.
어.
끝났고.
악시님 갱 필요해요?
노노노노.
네.
여기서 집 갔다 오자 형.
와, 뭐야. 세다.
씨발년아.
아니, 아니.
나 레드 먹고
나 top 쪽 가는 게 제일 낫긴
응.
용 쳐봐.
하겠다. 아니면 bottom 몰래?
용 봐?
어, 레드 먹고 용 쳐봐.
Oh shit.
베인, 어.
혼자 쳐요?
너 갈 수 있게 조금 밀어놔.
여기 컷, 여기 컷, 여기 컷. Nice.
Double kill.
요, bottom nice.
Nice.
나이스.
끝났고 여기 bottom 끝났어 완전. 둘이 보기 좋다.
막타 칠래? 선비야?
수고 4초.
너 먹어. 어, 이거 비싸고도 먹어. 그래, 잘했어.
Thank you.
그리고 칼날부리 먹어.
너무 좋고.
100개 나이스.
이즈다.
야야야.
블랙 쉴드.
야야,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나 괜히 텔 탔나?
아!
아, 이게 안 죽어?
나이스.
와, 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야, 앵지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하고 빼고. 나이스.
이거 더 세게 해야 돼. 이거 라인 봐봐.
야, 갈래, 갈래, 갈래? 야, 가자, 가자, 가자.
나 궁 있어.
나 갈까, 나도 갈까?
이거 타올게.
이즈 어딨어?
나 이거.
악션 그냥 top 가, 형.
여기 있어.
top 가도 될 때.
여기 깨면 될 듯?
우리 이거 다 치고.
미드 받아 먹어야 할 것 같은데?
mid 먹어도 돼. mid 받아 먹어도 돼.
이거 하고 텔 있잖아. 어차피 탱탱이가 top tel로 봐줘, 그냥.
나도 텔 있는데.
그럼 너가 가라.
나 이즈 물까?
그러면 너가
이즈 물까?
니가 뭔 텔이 있어. 그리고 니가 니 텔 쓰고 왔구만.
아니야, 물면 좋긴 해. 풀궁 거리 나오면 풀궁 바로 해도 돼.
야야, 악시, 야, 탱탱아.
나 어디 가라고요?
나 top 갈게.
우리 top 퍼블
아, 나 텔 빠졌지? 생각해보니까.
너 mid, 너 가라고.
풀궁 써, 풀궁 쓰라고, 미친년아.
아니, 너 mid 가라고. 너 mid 가라고.
아, 나 mana가 없다. 미안.
Mid 가라고. Mid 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집 갔다 mid 감.
어어어.
오케이, 오케이. 아무무 가는 중, 아무무 가는 중.
개피다.
야, 이거 다 먹어, 다 먹어, 탱탱아.
겁나 오디오 섞여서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
나 지금 2,000원 있어. 한 라인 더 먹고 집 갔다 올 거야.
Nice!
잡았다. nice.
됐어, 됐어, nice.
좋아하는데.
럼블 풀
야, 이거, 야, 용, 야,
Nice.
빠졌어.
용, 용, 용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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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먹자,
오케이, 용 붙을게, 용
갈래.
먹자.
mid 밀고, mid 밀고, mid 밀고, mid
붙을게, 용 붙을게.
Mid 밀고, 오케이.
밀고 가야 돼.
Mid 밀어놔, mid push해놔. 모르가나, 개새끼야.
야, 아무 top이다, 아무 top이다.
야, 아무무 mid top, top, top.
한번 top에 내가 용 치면 돼. 용 쳐.
가가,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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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Mid
아무무 top이야.
왔다,
나 이거 밀고 바로
우리
왔다, 왔다.
올라갈게.
돼지랑
왔다.
아무무 top 받아먹고 있다.
어.
나 여기 그냥 top힐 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 명, 한 명 mid 가면.
아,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얘네 싸움 볼 수 있어요. 좀만 천천히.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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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좀만 천천히. 먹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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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돼, 타 돼, 타 돼.
어, 탄다.
이거 이제 우리 전령 쪽보다 전령 쪽도.
계속 앵지는 bottom 라인 밀면은 받아먹고 오는 거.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야, 여기, 여기, 여기. 아무무.
숨어 있었네. Nice.
Nice.
아, 씨발, 잘못했다.
Nice, nice, nice.
뭘 텔 탄
잡았다.
와, 이거 존나
어,
죽여, 죽여,
아닌데.
뭐야?
죽여.
죽여야 돼.
까비, 까비, 까비.
왜 빼, 왜 빼?
죽여, 죽여.
아, 빼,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베이베.
빼.
베이나스.
아, 내 Q를 못 맞췄다.
오케이, 나 passive 있어, 나 passive 있어.
뭐야?
전혀 깔았다.
전령 깠거든? 나 이거 텔 탈 거야. 얘네 세게 하면.
어, 텔 타서 죽이자.
근데 나 20초야.
나 불실 있어, 불실 있어.
앵지 여기 텔 타볼래? 살아나면?
불실 있고.
Mid에다가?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여기 텔 타, 여기. 살아나면. 빨리 타, 빨리 타.
오케이. 텔 탔어, 텔 탔어, 텔 탔어.
야, 지금 뒤태 탔어, 앵지. 천천히 해봐, 좀 천천히. 안 죽으면 좋아.
뭐야?
노예.
뭐야, 어디가?
뒤에서 앵지 가, 뒤에서 앵지 간다.
어, 뭐야?
패시브 있고, nice.
나 passive 있어, 나 passive, 나 passive.
Nice.
앵지, 가서 딜러 해. 앵지 가서 딜러.
잡아줘, 잡아줘.
이즈리를 물어도 돼.
다 왔어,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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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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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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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됐어, 됐어. 아, 씨발,
앵지 텔
nice, 잡았어, 잡았어.
저 답지.
잡았고.
nice.
여기 개피, 여기 개피.
Nice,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여기, 여기, 여기 있고,
뒤태 좋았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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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여기 안에,
어어.
Mid, mid, mid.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안에 들어가 있다고, 얘!
아니, 아니.
오, 뭐야, 뭐야, 뭐야. 예, 예, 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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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거 죽었어.
이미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잔나도. 잔나도.
쳐, 쳐, 평타 쳐, 어디가? 오, 그걸 친다고.
그렇지. 잔나도, 잔나도.
야, 따버리 잘한다.
아, 까비.
아이, Q 뭐야.
나 passive 없어,
됐어,
Sorry.
이제
나 passive 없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 이제 빼, 이제 빼.
정비하고 용산 볼 거야.
아, 빼자, 빼자, 빼자. 나 집 가야 돼, 나 집 가야 돼.
정비하고 용산 볼 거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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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정신없어.
정비 빨리 하고 용산 보자.
오, 조질 뻔했네, 씨.
음.
앵지 오면 할 거야.
정례도 나와요. 악시형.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이거 우리 건 거 같아.
바론 쪽으로 붙으면 돼?
상타 쳐서 일단 부시 안으로 끌어들여봐.
어, 끌어들였어, 끌어들였어.
야, 여기 위에 럼블하고, 아, 누노?
일단, 나 불실 있어, 불실 있어, 불실 있어. 불실 있어.
괜찮아, 이거 그냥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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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여기 날라갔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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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공 맞추나? Q 맞춰봐.
못 밀고.
Q 없어, Q 없어, Q 없어.
어, 베인 물었다.
잡았어, 잡았어. 됐어.
나 블랙 쉴드 없나? 다음에 이겼어.
막는 중, 마크하는 중.
다음에 이겼어.
마크하는 중, 마크하는 중.
나이스. 바론 갈래? 바론 갈래?
바로 나 빼드, 바로 나 빼드,
바로 갈만해. 바로 쳐봐, 바로 쳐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로 나 빼드. 바로 let's go, let's go, let's go.
나 피 없.
돼지용 두 갠데?
바로 공짜야. 우리 돼지 두 개야. 이거 무조건 먹을 수 있어.
내가 몸 대줄게, 내가 몸 댈게.
우.
선배, 그 숫자가 정확히 되면 쳐. 너무 빨리 치면 안 써도 돼.
아야, 아야. 오케이.
젤리 먹어, 젤리 먹어, 임선비.
숫자 빨리 안 써도 되니까 숫자 안으로 되면 쳐. 써. 뭔지 알지?
이거 풀피들 몸 좀 대자.
알았어, 알았어.
나 궁이 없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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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 안 쳐.
아, 이거
안으로,
아, 너무 많이 맞아.
위험한데?
안에서.
야, 가봐.
맞췄다.
나이스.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이제 바로 쳐, 바로 바로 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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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회전, 바로는 회전. 바로는 회전.
바로 눌러. 바로 내가
어, 바로는
얘부터 잡고, 얘부터
먼저 뛸게.
회전.
잡고.
임선비, 임선비 젤리 먹어, 젤리 먹어. 임선비 젤리 먹고.
나이스. 쳐, 쳐, 쳐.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살려줘, 살려줘!
내가 먹게, 내가 뛸게.
먹을 수 있나, 먹을 수 있나. 몸 대, 몸 대, 몸 대.
몸 댈게, 내가 몸 댈게.
아니, 공짜야, 그냥 말자 스킬 계속 써.
임선비 젤리 먹어, 젤리 먹어.
아, 존나 힘들게 먹네.
말자 공을 계속 쓰면 돼.
됐어, 여기까지.
나이스.
여기까지 너무 좋았고요.
나!
나이스, 나이스.
와우.
1대1 이겨, 악시야. 아니, 붙어줘야 돼?
아, 이거 바로 버프 아니면 킬 땄는데, 씨.
아니, 아니, 아니야. 게임 겁나 약해. 사람 아니야.
야, 그럼 우리 미드랑 이거 1-3-1 할래? 내가 여기 두 명, 여기 혜지 두 명 컨트롤
그래.
난 테리스가 무조건 봐줄 수 있어.
할게. 혜지 둘!
해지 뭐야?
모여! 모여! 내가 혜지 대장! 빨리 와.
뭐야? 해쳐 뭐야?
모여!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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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해지 가는 중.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자, 이동한다, 이동한다. 자, 밀 수 있다, 밀 수 있어.
가는 중.
얘 혼자야, 혼자야, 혼자야. 쟤 너무 혼자야. 이 챌린지 새끼 혼자야.
해지 도착.
도착, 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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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씨.
아, 뭐야. 잔나하고 베인 top이야.
뭐야?
오케이, 밀었어, 밀었어.
죽어, 왜 우리 야, 잠깐, 잠깐, 빼.
단무무 bottom이었네.
우리 챌린지 두 명 부재중. 챌린지 두 명 부재중. 잠깐, 잠깐.
부재중.
탱탱이랑 나랑 패시브 터짐.
어떻게 할래? 우리 어떻게 할래?
대시 터짐, 쏘리.
우리 둘이 어떻게 할래?
패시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른 사과, 빠른 사과.
터짐.
오, 각자 한 라인씩 맞는 거 어때?
미드 막자, 미드 막자.
아, 나, 씨.
각자 한 라인씩 맞자.
아, 나 헤르메스 맞춰 했는데 왜 이렇게 높지? 쟤한테? 쟤 닌자 신발인데.
에, top 막아야 되는데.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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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내가 top 바꿔.
그래, 니가 가라.
아니, 모르가나 가자.
내가 bottom 가.
내가 할까, 내가 할까?
내가 bottom 갈게, 내가 bottom 갈게.
니가, 내가, 오케이, 오케이, 니가 가라.
내가 간다.
근데 너, 가다 죽지
내가 top 간다, 내가 top 간다.
아니, 왜 챌린저가 오더를 못해?
마라. 아니, 나 혜지 대장. 자, 야, 아까 우리 두 명! 자, 밑으로 뭉쳐, 다시! 선비, 윗바에게 먹는다.
자, 가자.
아, 모르가나 해지전 왜 이렇게 시끄러워?
나 bottom 밀고 갈게.
<laughs> 아니, 듣는 애지 머쓱하네, 진짜.
야, 근데 우리 팀 티어 낮은 사람들이
아, 뭐야.
어때요?
잘한다. 티어 낮은 사람
네.
오케이, 오케이.
적팀보다 잘해.
가는 중이에요, 저 지금.
나이스.
네.
Good.
자, 해지 3번 왔어요.
네.
오케이.
저 혜지 1번이요. 저 1번 할게요, 그래도.
네, 저.
오리지널 해지요.
야, 애들 다 보여?
오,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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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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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미드 때려봐, 미드 때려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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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둘이 다 같이 쳐봐.
밀어버리자, 밀어버리자.
야, 럼블 bottom, 럼블 bottom, 럼블
악시 붙을 준비해봐.
뭐, 너무 bottom이야.
bottom.
걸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여기까지. 럼블 온다, 럼블 온다. 잠깐 빠지고. 잠깐 빠지고.
자, 잠깐 빠지고.
오케이, 살짝 빠지고, 살짝 빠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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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용으로, 용으로 회전, 용으로 회전.
용으로 찔게요, 용으로
용으로 회전, 용으로 회전.
회전,
찔게요.
점프 들어가지, 용으로 회전.
회전.
가는 중, 가는 중.
저도 가는 중이요.
빨리 합류하세요.
저 가는 중이요.
스마 5초, 스마 5초.
나이스. 매너주고, 그렇지.
아, 까비, 까비.
Good.
엄청 빨.
말자, 자크, 나한테 움직임이 저 허락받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챌린저 형님들은 알아서 하시고요. 자, 와라, 미드로. 아니다.
가는 중,
자, 자크 바에게 먹어. 자크 바에게 먹어. 아래 바에게.
바론 시야 먹어, 바론 시야 먹어, 이상호.
네, 알겠습니다.
바론 시야 먹어, 이상호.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네네, 네, 형님. 야, 니 미드 쳐먹으라고 안 해지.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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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중, 가는 중.
먹어, 미드 먹고.
야, 해지들 바론 시야 먹어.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가는 중.
오케이.
돌려, 돌려.
알겠습니다.
아주 좋아.
임선비, 렌즈 돌려.
아, 헤드가 3명인 거야?
렌즈 돌려.
오케이. 핑화 있어요. 핑화 있어요. 핑화 어디 갈까?
핑화, 여기 안에 나 바로 둥지 안에 깔아버려.
아, 내가 할게, 핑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하늘로 솟구치는 중. 씨발, 뭐야.
오, 이런 게 있구나.
이지를 잡았어, 일단.
우린 뭐 하죠? 우리 뭐
일로와.
이지를 잡았어.
하죠?
바로 먹어보자.
막타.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오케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때?
가자, 바로
야, 럼블
우리
가자.
노궁이야, 럼블 노궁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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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해보자.
바로 가자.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오, 베인이다.
오, 뭐야, 궁.
나가, 우리 갈 때까지 기다려봐.
야야야, 가!
우리 갈 때까지 아시안테.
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우리 갈 때까지 기다리라고, 해지 새끼들아.
천천히. 천천히 싸워야 돼, 천천히.
나이스 초시계 뭐야?
좋아!
초시계 대장 누구야?
좋아!
나 일로 가는 중, 일로 가는 중.
해지! 거기까지! 아이고!
아, 뭐야, 씨.
아, 그냥 바론?
좋아.
바론 쳐, 바론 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수분 빠졌어요, 형님!
나이스.
걸었어요, 형님!
다 잡았다.
야야, 잡아!
가는 중.
개새끼야.
미드로 간다, 나 미드로 회전할게.
Come on!
그냥 저거 시간 쓰면 안 되겠다.
Oh my god.
그냥 버려, 버리고 미드 억제기가.
아니야, 아니야. 잡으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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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아! 하네지 좋냐?
나이스.
좋냐? 좋냐, 이년아! 아, 좋냐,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 나 살았나봐. 오, 대박.
나이스!
나이스
이거 믿어도 돼요?
에, 임선비!
임선비 뭐야, 빼! 에이, 지켜라, 지켜라.
나 패시브라, 나 패시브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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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살려, 살려.
야, 인연 살려, 인연 살려, 인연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쏘지 말고 살리라고.
해지,
나 집 갈게, 안녕. 나 개피야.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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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깨, 오케이, 깨, 오케이, 깨. 세 명이서 깨. 둘이서 깨.
죽여, 죽여, 죽여.
쟤 혼자야, 혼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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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혼자, 야, 야, 일로 와, 혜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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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매지, 빨리 와.
해지 가는 중, 해지 가는
이매지, 빨리 와.
나
빨리 와.
중, 해지 가는 중.
없어, 나 없어.
개구 빼, 개구 빼.
야, 해지들 빨리 이거 깨라.
됐어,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우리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나이스. 형 깨, 때려도 돼, 때려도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 때려도
나이스.
오.
돼. 때려도 돼. 지금 잔나하고 아무만
때려도 돼?
다른 중 다행이다.
살아있다. 잔나하고 아무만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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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
잔나하고 아무만 있어, 형. 때릴 순 없어. 나이스.
얘, 너 가라고,
정말
이제 정비 한번
이매지.
잘한다.
하고 bottom으로 가자. 정비 한번 하고 bottom으로 가자.
악시형, 블루 나와요. 악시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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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블루 나와요. 네.
나이스. 우리 팀 뭐야? 너무 잘해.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요, 이거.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상지야, 무시하자. 상지야.
네. 이거 먹어놓고.
참.
야, 선지, 상지, 앵지.
네.
잘 좀 해봐.
네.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너무 잘하고 있어. 너네 너무 잘하고 있어.
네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저희만 믿어주십시오.
잘한다.
야, 혜지, 수은인지에 제 베인한테만 안 걸면 돼.
일단 악시형이 미드 밀고 합류해줘. 악시형이 미드 밀면서 합류해줘.
오케이, 베인한테만 안 걸려, 베인.
좋은데 이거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각 좋아. 이거 각 좋아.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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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라!
개각 좋아. 개각 좋아, 개각 좋아.
가라! 야, 구경해, 우리는! 좋아!
해지들 구경해.
온연 잡아!
해지들 구경해.
나이스!
해지들 구경해.
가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오빠, 나이스!
아, 형 너무 좋았어.
나이스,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고요.
나이스. 좋았다,
너무
지렸어.
탱탱아.
좋았어요.
좋았고.
방금 개 좋았어. 잘 봤어요.
이거지! 내가 맞아줄게!
요거지, 요거지.
깨버려, 깨버려, 깨버려! 씨. 뿅!
Good!
Good! Nice!
나이스.
와, 미드 차이 지렸다.
아, 끝났어, 끝났어.
좋았어, 좋았어.
진짜 미드 너무 좋았고, 진짜.
다 잘했어, 다 잘했어.
아,
임선비 0death 뭐야?
임데스, 영데스 뭐야? 아, 임선비, 너무 좋았다, 이거.
영데스 뭐야?
아, 뭐야?
아, 눈 500개.
1인분 했어, 1인분 했어, 우리.
아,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고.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